전성현, 전성현, 네! 불꽃 슈터 전성현! 하지만 전성현 선수의 개인 능력이 아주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핸드오프로 받은 전성현입니다.
아, 정말 문성곤의 손은 쉬질 않네요.
문성곤의 수비.
지금도.
아, 끈질긴 문성곤의 수비를 떨쳐냈습니다. 탑에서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아, 그리고 뺏어냈어요.
아, 예, 본인의 미스를 만회했어요, 지금.
김강선. 안정욱. 전성현에게 잡자마자 던집니다.
아, 자,
삼 점!
외곽에서 김진유 크로스오버 이후에 줄곧 찼습니다. 전성현, 전성현 밀고 들어갑니다. 빙글 돌면서 슈팅 들어갑니다.
네, 들어왔어요.
전성현 서명진 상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Fadeaway 들어갑니다.
어우.
로슨 최진수가 맡고 있습니다.
네, 또 던지죠.
전성현에게 석점 들어갑니다.
네.
전성현, 이정현이 따냈습니다.
네.
그대로 달려가는 이정현, 외곽에서 전성현 석점!
아우! 다들 많이 지쳐 있는데요.
네, 전성현 돌파 시도합니다.
네.
전성현 멈춰놓고 점프슛 들어갑니다.
네. 자, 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고.
드리겠습니다. 로슨 전성현에게, 전성현 그대로 쏩니다.
아!
석점! 전성현!
야.
네, 전성현 로슨 쪽을 봤습니다. 또 외곽으로 김진유, 다시 전성현에게, 전성현이 쏩니다.
아우!
전성현!
네.
싸움에서는 경기 초반이지만 차이가 좀 나고 있습니다. 전성현 돌파 시도, 수비를 날려보내고 뱅크 shot 깔끔합니다.
<laughs> 네, 아, 전성현 선수 정말 여유 있게.
돌파를 선택합니다. 바깥쪽. 자, 전성현의 라인을 체크했었는데 시간도 떨어지거든요. 전성현, 어, 들어갑니다.
좋아요.
전성현.
네, 그렇죠.
전성현 곧바로 올라가서 석점을 꽂습니다.
그렇죠.
전성현.
네.
수에게 뭐라고 했었던 최준용 선수입니다. 어, 전성현은 전성현은 달라요.
네.
또 한 번 찾아왔는데요.
네, 지금 outnumber 상황이거든요.
전성현 엘보 지역 뱅크 shot 빨려 들어갑니다.
그렇죠.
전성현.
선수가 원희 선수이기 때문에
전성현의 handoff. 돌파를 선택합니다. 높은 타점 전성현 득점.
아, 정말 전성현.
그래도 지금 고양 캐롯의 외곽 공격도 나쁘지 않거든요.
전성현 바로 쏩니다.
아, 들어갔어요.
정확합니다. 아, 이런 자세에서 석점을 만들어내네요. 사이 양홍석.
아,
아, 세 번의 슛이 있었는데 안 들어갔습니다.
예, 수원 케이티는 좀 아쉽겠어요.
이십칠 대 이십오, 한 명 제쳐놓고 정확합니다.
와.
전성현.
전성현 선수의 슛 페이크에 수비가 뜰 수밖에 없었고 완벽한 찬스를 맞아냈습니다. 의, 어, 의미가 없어요 지금.
전성현.
네, 뚫어내네요.
전성현 멋진 득점.
그렇습니다.
선수의 이 베이스라인 트랩에 대해서 아주 잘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베이스라인에 쐈습니다.
와,
들어갑니다. 오 대 삼. 전성현 스크린 받고 쏩니다. 석점 적중합니다.
오, 네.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마레가 챙깁니다. 공이 흘렀어요.
아, 행운, 네.
러슨 옆으로 내줬습니다. 전성현 석점 꽂힙니다.
행운의 볼이 고향에 갔는데요. 야, 이 행운의 볼을 전성현 선수가 놓치질 않네요.
고양 캐롯의 동점 내지는 역전 기회. 전성현 풀업 점퍼 정확하게 림을 통과합니다.
아, 정말 훌륭합니다. 네.
사십팔 대 사십팔 동점입니다. 윤원상 윙에서 석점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오늘 마레이 선수를 통해서 어, 여러 차례 이제 좋은 외곽 찬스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높은 성공률을 못 보여주고 있는 창원 엘지네요.
예. 전성현 정면에 쏩니다. 석점포 들어갑니다.
고!
석점 길었습니다. 아, 그리고 속공 기회입니다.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이정현입니다.
찬스예요.
전성현에게 전성현 석점!
그렇죠.
오늘도 전성현은 뜨겁습니다. top에서 던집니다.
들어갔어요.
아, 들어갑니다. 오.
네, 딱. <laughs> 동...
전성현. 전성현 fadeaway 득점 and one. 전성현 오 초, 사 초, 배짱 득점.
네. 팀 다 굉장히 득점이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
던집니다. 전성현!
하지만
중요한 순간 터집니다.
양팀 다 한치의 지금 양보가 없는 상황입니다.
전성현. 자유라인에서 던졌어요.
네.
이게 들어갑니다.
네.
네.
아, 오늘 전성현 선수 많이 힘들겠어요.
두 선수의 매치 굉장히 흥미롭죠?
네. 에, 네, 에이스 간의 맞대결입니다.
전성현이 받았습니다. 전성현 쐈어요. 석점포 전성현!
아, 네.